여러분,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 듣고 정말 깜짝 놀라실 준비 되셨나요? 수십 년간 우리가 믿어왔던 돼지기름에 대한 상식이 완전히 틀렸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혹시 돼지기름 하면 아, 몸에 진짜 안 좋은 거라고 생각하셨죠? 저도 그랬는데요. 2020년부터 2025년까지 나온 최신 연구들을 보고 정말 충격받았어요. 돼지기름이 생각보다 전혀 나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우리 몸에 놀라운 이점들을 준다는 거예요. 이런 놀라운 건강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 시작할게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상식을 완전히 뒤바꿀 놀라운 진실들을 공개해드릴게요. 그런데 연구 결과들을 보니까 정말 놀라운 사실들이 나왔어요. 여러분, 이 연구 결과 들으면 정말 소름 돋으실 거예요. 첫 번째 충격적인 발견입니다. 2022년 중국에서 한 대규모 연구에서 돼지기름을 섭취하지 않는 후이족 사람들이 돼지기름을 섭취하는 한족 사람들보다 당뇨병 발병률이 무려 3배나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기존 통념과 완전히 반대되는 결과입니다. 두 번째 중요한 발견입니다. 오메가3가 포함된 돼지기름으로 동물 실험을 진행한 결과 LDL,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가 현저히 감소했습니다. 이는 예상하지 못했던 긍정적 결과였습니다. 세 번째는 가장 주목할 만한 인체 실험 결과입니다. 12주 동안 콩기름과 돼지기름을 1대1 비율로 혼합하여 섭취하게 한 결과 간 기능 지표들이 개선되었습니다. 이는 의학계의 기존 견해를 재검토해야 할 중요한 발견입니다. 이제 돼지기름에 대한 인식을 바꿔야 할 시점입니다. 그럼 돼지기름 안에 정말 뭐가 들어있길래 이런 결과가 나올까요? 자, 이제 돼지기름의 실제 성분을 정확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돼지기름은 포화지방 덩어리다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100g당 638칼로리, 포화지방 40%, 불포화지방 60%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불포화지방이 바로 건강에 유익한 지방산입니다. 여기서 핵심적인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돼지기름은 포화지방보다 불포화지방 함량이 더 높습니다. 버터의 포화지방 함량이 54%인 반면 돼지기름은 40%에 불과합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올리브오일의 주요 성분인 올레산이 돼지기름에도 44%나 함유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지금까지의 일반적인 인식과는 완전히 다른 과학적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알고 있던 상식을 수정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돼지기름에 숨겨진 건강 효능들을 알면 더 놀라실 겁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주목할 만한 발견들입니다. 먼저 비타민D 함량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비타민D 결핍은 골밀도 감소와 면역기능 저하를 유발합니다. 그런데 방목 사육된 돼지의 기름 한 스푼에는 비타민D가 1100에서 1000 IU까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일반 돼지고기보다 8배에서 10배 높은 수치입니다. 실내 사육 돼지와 비교하면 야외 방목 돼지의 비타민D 함량이 9배 더 높습니다. 이는 천연 비타민D 공급원으로서 상당한 가치가 있습니다. 항염 효과에 대한 연구 결과도 매우 흥미롭습니다. 관절염 관련 연구에서 돼지기름이 염증성 사이토카인을 감소시키고 염증 억제 경로인 PPAR 감마를 활성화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천연 항염 작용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지질대사 개선 효과도 주목할 만합니다. 적정량 섭취 시 체내 지방대사를 개선하는 효과가 여러 연구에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런 결과들을 종합하면 돼지기름을 기능성 식품으로 재평가해야 할 근거가 충분합니다. 다만 여전히 주의사항은 존재합니다. 물론 아무리 좋은 것도 주의사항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과량 섭취 시에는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심혈관 건강 측면에서는 여전히 신중해야 합니다. 미국 심장협회에서는 포화지방 섭취를 1일 칼로리의 6% 미만으로 제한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돼지기름 한 스푼으로도 1일 권장량의 38%에 해당하므로 섭취량 조절이 핵심입니다. 칼로리 밀도가 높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동물 실험에서 총 칼로리의 30% 이상을 돼지기름으로 섭취했을 때 체중 증가와 포도당 내성 저하가 관찰되었습니다. 따라서 적정량 원칙을 반드시 준수해야 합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과도한 포화지방 섭취와 특정 암 발병 위험 증가 간의 연관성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과량 섭취 시에 한정된 결과입니다. 그러면 다른 기름들과 비교해서는 어떨까요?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입니다. 올리브오일, 버터와의 비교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발연점 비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돼지기름은 188도까지 안정적이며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은 160도까지만 안전합니다. 버터는 150도에서 177도, 아보카도 오일은 271도까지 가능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발견이 있습니다. 올리브오일은 상온에서의 건강 효과는 뛰어나지만 고온 조리 시에는 돼지기름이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식물성 기름들은 고온에서 산화되면서 유해한 알데히드 화합물을 생성하기 때문입니다. 반면 돼지기름은 트랜스지방이 전혀 없고 고온에서도 화학적으로 안정합니다. 올리브오일에는 36종의 폴리페놀과 비타민 E가 함유되어 심혈관 건강에는 최적입니다. 하지만 튀김이나 볶음 요리에서는 돼지기름이 올리브오일보다 더 안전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요리 방법에 따른 기름 선택이 필요합니다. 그럼 얼마나 섭취해야 하고 누가 주의해야 하는지도 알아보겠습니다. WHO 권고 기준에 따르면 일일 총 지방 섭취량은 전체 칼로리의 30% 이하, 포화지방은 10% 이하여야 합니다. 돼지기름으로 환산하면 일일 한 큰술에서 두 큰술 정도가 적정 수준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심혈관 질환자나 고콜레스테롤 환자, 임신 수유부는 섭취를 제한해야 합니다. 임신 중 과도한 지방 섭취는 체중 관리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종교적 제약이 있는 분들도 당연히 고려해야 합니다. 반대로 건강한 성인은 적정량 섭취가 가능합니다. 당뇨 환자의 경우 최근 연구 결과로는 부정적 영향이 없을 것으로 보이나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 후 결정해야 합니다. 이제 돼지기름이 억울하게 누명을 쓴 이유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돼지기름이 이렇게 유익한데 왜 그동안 부정적 인식이 있었을까요?
여러 잘못된 정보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포화지방은 무조건 해롭다는 잘못된 통념이었습니다. 이는 부정확한 정보였습니다. 2014년 메타분석 연구에서 포화지방과 심혈관 질환 간의 명확한 인과관계를 찾지 못했습니다. 수십 년간 잘못된 정보가 유포되었던 것입니다. 실제로 중요한 것은 포화지방을 무엇으로 대체하느냐입니다. 포화지방 대신 정제 설탕이나 가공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오히려 더 해롭습니다. 두 번째는 돼지기름이 다른 지방보다 현저히 해롭다는 잘못된 비교였습니다. 이 역시 부정확합니다. 돼지기름은 버터보다 포화지방 함량이 낮고 마가린이나 쇼트닝과 같은 트랜스 지방 함유 제품들보다 훨씬 안전합니다. 진정으로 위험한 것을 피하려다 오히려 유익한 것을 거부했던 셈입니다. 세 번째는 모든 돼지기름이 동일하다는 잘못된 일반화입니다. 이는 중대한 오해입니다. 방목 사육된 돼지의 천연 돼지기름과 공장에서 화학 처리된 돼지기름은 완전히 다른 식품입니다. 천연 돼지기름은 비타민D가 풍부하고 트랜스 지방이 전혀 없지만 가공된 제품에는 유해한 트랜스 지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제야 과학적 사실이 명확해진 것입니다. 돼지기름을 올바르게 사용하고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조리 시에는 온도 관리가 핵심입니다. 188도를 초과하면 안 되며 연기가 발생하기 시작하면 온도가 과도하게 높다는 신호입니다. 사용한 기름은 2에서 3회까지만 재사용하고 탄내가 나면 즉시 폐기해야 합니다. 보관 방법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실온에서 밀폐 보관 시 4개월에서 6개월, 냉장 보관 시 6개월에서 1년, 냉동 보관 시 3년까지 가능합니다. 핵심은 공기, 빛, 열을 차단하는 것입니다. 밀폐용기에 담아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면 됩니다. 품질 판별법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신선한 돼지기름은 백색에서 크림색을 띠며 냄새가 거의 없습니다. 반면 변질된 것은 페인트 냄새가 나고 쓴맛이 나며 황색으로 변합니다. 이는 다른 기름류 보관과 유사한 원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돼지기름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달라지셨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어떠셨나요? 상당히 충격적이었을 것입니다. 저 역시 이런 연구 결과들을 접하고 매우 놀랐습니다. 수십 년간 돼지기름에 대해 잘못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돼지기름만 과량 섭취해야 한다가 아닙니다. 핵심은 올바른 선택과 적정 섭취량입니다. 여러분이 실천해야 할 사항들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방목 사육된 돼지에서 추출한 천연 돼지기름을 선택하고 1일 1큰술에서 2큰술 정도로 제한해야 합니다. 전체적인 식단 균형이 여전히 가장 중요합니다. 트랜스지방이 포함된 가공 쇼트닝류는 피하고 천연 돼지기름으로 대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만 일반적인 건강관리를 위해서는 여전히 올리브오일이 최선의 선택입니다. 특별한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셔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돼지기름도 적정량, 현명한 선택이 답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불필요한 두려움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이 충격적인 과학적 사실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놀라운 반응도 들려주세요. 앞으로도 기존 상식을 뒤엎는 과학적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